여기요. 왜 우리가 나갈라 그러면 비가 오는 거야? 우와, 씨. 소나기다, 소나기. 그쳤다. 그쳤지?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낚시 왔습니다. 구멍치기 낚시라고, 장어 구멍치기 낚시 아시죠? 다른 분들이 많이 해서 아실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여기서 까망형이랑 족대질 했잖아. 그때 장어가 구멍에서 대가리 이만한 게 쑥 나왔다가 내가 불 비치니까 쑥 들어가더라고.
뱀 아니야, 뱀?
물 속에서.
물속에 뱀 있다며.
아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니야?
장어 맞다니까. 여러분, 장어가 좀 커다란 놈이 한 마리 있었어요. 근데 대가리가 쏙 들어가서 그 구멍을 제가 정확하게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 구멍에서 오늘 한번 구멍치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구멍치기 낚싯대하고 여기 방금 잡아온 따끈따끈한 말지렁이들 이렇게 조금 잡아왔습니다. 뭘 에휴야. 그리고 낚시에 필요한 낚시 바늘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장어 구멍치기를 처음 해봐서 일단 장어 낚시 바늘이긴 하거든요. 요거 유명한 거죠, 세이코 바늘. 몇 호를 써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한 거 14호, 16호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장어 구멍을 제가 확실히 알아놨으니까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고기는 안 보이는데 족대 가져가지 말까? 그래도 한번 왔으니까 한번 해보자. 옥산보에 왔는데 족대질을 안 하면 섭하지. 오늘 비도 왔는데 지금.
난 그 낚싯대만 보고 있어야지.
우와, 우와. 뭐가 많은데? 나와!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리네. 납자루구나. 와, 여기 누가 이렇게 열어놨어. 아, 씨. 족대질 못하게 열어놨다 이거. 됐다. 오늘은 구멍치기 하러 왔으니까 구멍치기 하러 가자.
응.
히.
어디야?
따라와봐. 오늘 잡으면 바로 장어구이다. 우와, 많다 고기. 물 너무 깨끗하다 오늘. 우와. 야, 다 나가, 다 나가. <gasps> 우와, 보여?
안 보여.
나가는 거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자, 오늘 족대질 하러 온 거 아니니까. 아, 근데 족대질이 땡기는데? 됐어, 됐어, 안 해. 족대질 안 하고. 자, 구멍은 요 근처입니다. 구멍이 어디냐면은 누가 들었어.
여기야? 어?
누가 뒤집었어 돌을.
아,
아니다, 저거 아니다. 여기다, 여기다. 자, 여러분, 여기에요, 여기. 잘 안 보이시죠?
여기 어디 있어?
자, 여기에 구멍이 딱 있어요.
와.
저기서 대가리를 쭉 내밀었다가 쑥 들어갔어.
해보자, 빨리.
여러분, 장어는 자리를 잡으면은 고기에서만 거의 활동을 하거든요. 밤에 뭐 잠깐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데 다 해보고 싶다, 구멍. 다 해보자.
신났어요. 채니 엄마가 이거 엄청 해보고 싶어 했거든.
<laughs> 근데 장어는 싫은데.
왜? 장어가 최고지.
잡힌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이제 알았어. 장어 어디 숨어 있는지 알았어. 일단 바늘은 세이코 14호 바늘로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지렁이 꼬지 안 가져왔네. 손으로 껴야지 뭐. 고수들은 보니까 지렁이 꼬지를 안 꽂고 손으로 꽂더라고.
그 안 풀릴 깡 묶어. 응?
당연히 꽉 묶어야지.
아니, 그 길을 잘 묶을 줄 모르지.
알거든.
더 묶어.
안 빠져.
진짜 안 빠져?
응.
그 만약에, 아, 그래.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설레발치지 말아야지.
채니 엄마의 이 초치는 소리 때문에 잡힐 것도 안 잡혀요.
아니야. 잡힐 수도 있으니까.
아주 그냥 장갑. 지렁이를 큰 걸로 해볼까? 작은 걸로 해볼까? 적당한 크기 지렁이.
될 때까지 해야지.
이게 내가 장어를 제가 잠수하면서 가끔 보거든요. 장어가 약간 바보 같아. 사람이 와도 사람 보고도 안 도망가요. 잘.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가지고 손 터치까지 한다니까. 자, 그럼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구멍 보이시나 몰라? 자, 요 구멍이에요. 요 구멍. 요 구멍이에요. 요 구멍.
지렁이 물에 들어가면 바로 죽어?
아니? 한참 살지.
아, 여기도 해보고 싶어. 여기 구멍 있어. 돌 밑에. 아, 하나밖에 안 가져온 거야.
어? 입질 왔어.
왜?
왔어, 왔어.
진짜로?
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드디어 잡는 거야?
끌고 들어가, 끌고 들어가, 지금.
어?
끌고 들어간다고, 지금.
진짜?
어. 왔다, 왔다.
와, 어머, 말도 안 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어떡해, 어떡해.
왔다, 왔다. 왔다. 거봐, 내가 있다 그랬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잡았어. 와, 어떡해.
와, 근데 작은 놈인데? 와.
말도 안 돼.
와, 근데 작은 놈인데?
너무 작아.
아, 제가 본 게 이게 아니었어요. 이거보다 훨씬 컸어요.
여기도 해봐, 자기. 여기도 있어. 근데 걔 물 담아줘야지.
잠깐, 이거 금지체장이 있어. 바늘 못 빼서.
또 있지 않을까? 얘네는 한 집에 한 마리씩밖에 안 들어가 있어?
우와, 대박. 나 재능 있지? 대박이지? 대박이지? 우와.
아니, 얘네 한 집에 한 마리씩밖에 안 들어가 있어?
몰라, 몰라.
또 해봐.
그 구멍에?
어.
전에 봤던 애가 얘보다 훨씬 컸어요. 제가 대가리를 봤거든요.
물 안 넣어줘?
넣어야지, 넣어야지. <laughs> 와, 뜨 끌고 들어간다.
와, 진짜? 막 끌고 들어가?
쓱 하면서 쭉 끌고 들어가. 여러분 보셨죠? 이 정도입니다. 제가 와, 대박. 잡았어, 내가.
<laughs> 처음이야, 처음, 자기야.
와, 와.
말도 안 돼.
장어 구멍치기 쉽네요. 예.
<laughs>
뭐 별거 아니네. 에이. 난 또 막 이거 뭐 돈주고 배운다 그래서
어?
이걸 뭐 돈 받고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대.
진짜 근데 어려운가 보지.
어? 어려운 게 아니고 이게 장어 구멍만 볼 줄 알면 되는데 그 구멍을 사람들이 모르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그런 거야. 이게 그렇게 어려운 그 낚시가 아니거든.
낚시는 다 어려워.
아, 그렇긴 하지.
나 한 마리 잡았다고 또 어디인지 알고 있는 거 잡았으면서.
이게 중요하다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못 잡는 거지, 알기만 하면은 잡기는 쉬워.
아,
이게 낚시가 어려운 낚시가 아니야.
그래, 맞다.
그 장어 구멍 찾기가 보통 사람이 모르잖아.
와, 신기해.
그래서 어려운 거야. 어디 구멍?
아, 여기 뭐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 더 거기 그 자리?
어.
재밌지?
어.
당신도 한번 해봐.
아, 난 버는 게 더 재밌어.
어디? 여기 한 번 더?
응? 응.
그래, 또 있을 수도 있어. 딱 있으니까 토독토독 치더라고. 어? 또 있나봐.
어?
또 있나봐. 또 있나봐.
한 곳에서 여러 마리가 나올 수도 있어?
몰라.
오.
나 이런 사람이야. 됐다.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요런 데 들어가 있지. 응?
없어? 여기 다 그런 구멍이야, 옆에.
응. 없어. 다른 구멍을 찾아보자. 깊어 보여?
어! 오, 나 잘 찾는 것 같아.
와, 당신 이거 어떻게 찾았어?
지렁이 좀 큰 걸로 꽂아봐. 여기도 구멍인가? 이거?
어디?
여기? 여기 구멍이야.
진짜?
어. 그냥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
어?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
몰라, 나도.
그냥 자기는 잡아봤잖아. 족대질하고 와.
<laughs> 진짜로?
어. 이게 막, 이거 봐!
진짜다, 진짜다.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기다려.
어떻게 돼? 가만히 놔둬야 돼?
내렸다가 쑥 끌고 들어가는 느낌이 나.
어.
까딱까딱 한다.
어. 계속 움직여, 어떻게?
먹고 있는 거야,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장어가.
진짜 놔둬야 돼? 가만히 놔둬?
기다려, 기다려. 네, 쑥 끌고 들어갈 거야. 까딱까딱 된다, 그지?
계속 움직여.
물살 아니야, 물살?
아니야. 잡아봐.
먹고 있나 봐, 지금. 먹고 있는 것 같아. 먹고 있다. 끌고 들어가지, 지금.
어. 꾹. 어, 어떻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심질하지 마.
막, 아직도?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들어가는데, 그럼?
안 들어가. 절대 안. 끌어, 됐다. 오!
와!
어떡해!
와!
어떡해.
<laughs> 대박! 와! 와!
와, 신기하다.
넣어야지, 넣어야지.
아니, 핸드 카메라.
안에 넣어야지. 안에 넣어야지, 빨리.
네.
안에 넣어!
아, 빨리 카메라 줘.
와, 대박. 채니 엄마도 잡았어요. 야.
와, 물 한번 갈아줘야겠다.
야, 야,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근데 얘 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작아.
그거 어떻게 빼줘? 바늘 안 빼줘도 돼?
지들이 장어는 알아서 빼.
아.
와. <laughs> 와, 당신.
아, 줘봐. 나 계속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물 좀 갈아줄게요. 아, 요거 통 궁금해 하시는 분 많은데, 요거는 두레박이라고 검색하시면은 나와요. 두레박. 와. 와, 채니 엄마도 잡았어요. 느낌이 나지?
어.
톡톡. 봐봐, 이게 어려운 낚시가 아니야, 이걸.
아, 보이나? 아.
오. <laughs> 이게 어려운 낚시가 아니에요. 이걸 뭐 돈 주고 배우거나 뭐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오, 나왔어!
오, 오, 오.
아, 여기 있어.
족대, 족대. 잠깐만, 족대, 족대. 족대. 어디로 가나 봐봐.
저 앞으로 갔어. 앞으로 갔어. 앞으로 갔어.
어디로 가나 봐.
앞으로. 탈출이다, 탈출.
대탈출했네. 씨. 안 나온다.
근데 얘네 이쪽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도.
그냥 알아서 여기로 나갈 거야.
아, 그래?
상관은 없는데. 아, 이거 보여드리고 놔줬어. 근데 여러분, 어차피 얘네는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얘네도 보고 보자. 이미 한 마리 놔줬는데 이거 당신이 잡은 거다.
어.
그지?
저쪽, 저,
여러분들이 꼬리만 나가면은 그냥 나가요.
어. 오,
당신이 잡은 건데, 요 바늘을 안 빼주는 이유가, 여러분 얘는 빼줄 수 있겠는데? 어차피 얘네는 뱉어내요. 그래도 얘는 빼주자 좀. 에이 새끼.
오, 징그러워.
꼬는 거 봐. 굳이 빼줄 필요는 없는데 그냥 가라. 아니, 빼주고 보내는 게 낫겠지? 응, 됐다.
아, 저쪽에다, 저쪽, 반대쪽에다 놔줘.
바늘 빼줬어요. 반대쪽에다가. 자, 가라. 아, 너무 재밌는데?
어, 재밌다.
자기야, 우리 구멍치기만 하다 이제.
나 달아줘봐.
너무 쉬워.
아, 어, 어.
그치? 어렵지 않지? 근데 이 장어 구멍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야 되네.
그거 몇 번만 하면은 전국에 있는 장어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laughs> 또 달아줘?
자신감 좋아. 어. 왜 아까워, 지렁이가?
아니,
그래서 내 큰 거 잡아야지, 큰 거. 아까 저기 해봐야지.
큰 거는 안 나온대, 애들이.
진짜 크니까 기다려야 돼. 저기 있을 것 같아.
아니, 안 나오는 게 아니고 힘이 너무 세서 지금 당신 쑥 뽑아냈잖아.
어. 어.
그렇게 안 나온대.
한번 해보고 싶다.
이제 채니 엄마 맛 들렸어요. 이제 큰일 났어. 이 장어 다 조졌어 이제.
아, 얘네가 계속 갉아먹는 게 느껴지네.
얘네가 한 번에 확 물지 않아요. 장어는 여러분 끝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먹어요. 이렇게 야금야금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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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다, 야금야금 먹다가 그 기다려야 돼. 바늘까지 삼킬 때까지 기다리면은 되는데 그 기다림이 좀 어렵죠.
오, 대박. 내 그렇게 하자 그래 안 하더니 몇 년 전부터.
<laughs> 아, 이거 은근 재밌네. 낚싯대를 하나 더 만들어 올걸.
은근 재밌네. 자기 하기 싫어했잖아 이거.
그때는 장어가 어느 구멍에 들어있는지 몰랐어. 근데 이번 기회에 알게 된 거예요, 이번에.
아, 그냥 뭐.
야, 난 채니 엄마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아버리네.
헐. 그래, 그냥 뭐 해봐라 이거였구만. 줄 때. 어?
나 족대질이나 좀 해보려고 내두고 버려두고 갈라 그러는 건데. <laughs> 여러분, 채니 엄마 어떡합니까? 큰일 났어요, 이제 맛들려서. 나 잠깐 족대질하고 올게.
응.
사실 요쪽에도 구멍치기 할 때가 많거든요. 채니 엄마 이따가 와서 하라 그러고. 는 족대질. 뭐야, 고기가 없어. 여기도 작은 것들 손에 없고. 갑니다. 우와! 아유! <laughs> 납자루. 와, 납자루 색깔 미쳤는데요? 납자루 색깔 보세요. 와, 홍인색 지대로 올라왔다. 얘네 놔줄게요. 가라.
채연 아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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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았어.
아씨. 재밌어? 또 잡았어? 진짜로?
몰라, 다 빼야지 알지. 근데 계속 먹고 있어.
어? 물살 때문에 흔들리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꾹꾹 들어갔다니까, 진짜로.
빼봐, 그럼.
아이씨.
빼봐. 끌고 들어가는 거야, 지금?
다른 건가, 그럼? 장 아니고? 아, 뭐 잡혔었어.
진짜로? 그럼 다시 해도 또 물어. 오, 당신 잘한다. <laughs>
아, 이거만 하러 다녀야겠어. 몇 시지? 이것 봐, 움직이잖아.
오. 아니야, 내가 물에 들어가서 그런 거야, 지금. 내가 잡아볼게.
꺽지?
물었다. 왔다, 왔다.
물었지? 그치? 있지, 있지?
왔다, 왔다.
있지?
뭐지 이거? 와.
어머. <laughs> 있긴 있었네.
<laughs> 야, 요놈이 자꾸 꾹꾹 들어간 거구나, 먹고.
그래, 있긴 있었네.
어쩐지 그냥 쓱 딸려와. 자, 요거는 우리 강빠가라고 부르기도 하고 대농갱이라고, 아닌데? 아, 대농갱이가 아닌 것 같은데? 대농갱이는 더 긴데 이건 뭐지? 어쨌든 뭐 동자개 종류예요. <laughs> 갑자기 헷갈리네. 이거 뭐지? 아.
이렇게 골고루 잡자.
<laughs> 야, 이거 너무 깊이 생겼다 이거.
빼줘? 일어나 당신이.
아.
참, <laughs> 어이가 없어서 다 앉아서 다 시킬라 그래.
저 구멍에는 또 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내가 지금 무너뜨려서.
어? 그 왜 그랬어?
무너뜨렸다고. 자, 이놈은 어떡하지? 살려줘?
지도 뱉어?
얘는 모르겠어.
일단 달아나봐.
그냥 살려주자, 살려주자.
그니까.
저쪽으로. 슉. 코린. 이거 재밌네.
어.
자기야, 이제 가야 돼, 근데 우리.
그래.
큰일이다, 큰일이야, 채니 엄마. 그렇게 재밌죠?
기다려봐. 먹게 해줄게.
우리 오랜만에 장어 좀 사다 먹을까?
내 잡아서 먹게 해줄게.
아.
가자.
어?
가자.
가?
이게 깊어서만 있지 않은 것 같아. 안에 공간이 있어야 돼.
전문가 나셨네.
어. 나 이제 다 터득한 것 같아. 어.
<laughs> 전국의 장어를 다 잡으러 다녀볼까?
어.
<laughs> 아, 근데 재밌었어, 오늘, 그지?
어. 다른 데로 가야지, 이제.
다른 데로 간다고?
어. 이거만 찾으러 다녀야겠어.
구멍만?
어.
<laughs> 아, 미치겠다.